아참, 미미는 언제 깨어나는 거지? 어서 올라가서 내가 깨워야겠다. 이 최고급 마크 과자는 엄청 맛있다는데 내가 엄청 비싼 돈에 주고 산 거란 말이야. 어서 깨어나라고, 미미. 미미야! 미미야! 미미야, 일어나. 미미야! 어? 어, 음. 어, 빨간 모자 그냥 알겠어. 내려갈게. 아니, 아니, 요것은 최고급 마크 과자? 어서 내려가서 먹자. 야호! 아, 아, 어, 잠깐만, 미미야. 어, 왜? 너가 다 먹으려고? 아니, 같이 먹자고. 아, 아, 물도 좀 먹, 물 좀 먹어. 자, 어, 나도 먹어야지. 음, 맛있다. 아무 맛도 안 나. 아, 이제 먹을까? 그래. 짜짜짜짜짜짜짜짜, 아야! 짜짜짜짜짜짜. 아니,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. 내가 먹을 테야. 으, 으, 으아. 이, 어, 야, 놔주면 안 돼, 빨간 모자야. 음, 안 돼. 제발. 진짜. 알겠어, 자. 고마워. 아까까까까까. 고마워, 빨간 모자야. 우리 뭐하고 놀까? 글쎄다. 뭐하고 놀지? 맞아. 뭐하고 놀까? 로? 잠깐만. 왜? 아, 뭔가 딸깍 소리 나지 않아? 어, 그러네. 뭐야, 방구 소리가 나잖아. 어? 미미 너? 아니야, 나 아니야. 너 말고 또 누가 있니? 아니라니까. 어, 어, 미운해. 미 빨간 모자야. 괜찮아. 다음부턴 그렇게. 아, 냄새, 냄새. 미안, 미안. 아, 냄새. 미미야, 너 방구를 왜 이렇게 지독하게 끼니? 정말 미안해. 아, 너무 지독해서 못 살겠네. 다음에 더 조심해야 돼. 응. 그럼 우리 목욕하자. 그래. 이차. 어, 난 안 해도 돼. 어제 집에서 하고 왔어. 어? 그러면 나만 하면 되겠네. 잠깐만, 나 씻고 있... 우와, 시원하다. 우와.
보자. 띵동, 띵동. 아, 빨간 모자 네가 좀 열어주라.